심쿵이들 안녕, 심톨입니다. 심쿵이들, 이번 영상은요, 제가 진짜 예쁜 가을겨울 니트들을 총 열한 개를 준비를 해왔습니다. 거의 한 스무 개 정도를 구입을 해서 그중에서 진짜 예쁘고 안 까끌거리고 그런 것들만 숑숑숑숑 뽑아왔거든요. 우리 심쿵이들은 실패하지 말고 이 영상 보고 예쁜 니트만 쏙쏙쏙쏙 구매하면 될 것 같아요. 그럼 바로 한번 시작해볼게요. 첫 번째는요, 시에의 베르 볼레로 가디건 세트입니다. 저희 one pick이 일 번으로 나오는 거 알죠? 너무너무 예뻐요. 제가 이거 시에 인스타그램 팔로우하고 있는데 보자마자 공홈에 올라오고 내가 구입하면 왠지 놓칠 것 같은 거예요. 그래서 거의 말벌 아저씨처럼 청담동에 뛰쳐가가지고 딱 입었는데 실물이 더 예뻐요. 플래그십 스토어가 얼마 전에 생겼더라고요. 인터넷으로 봤을 때보다 실물이 훨씬 더 예쁘고 고급스럽고 그런 느낌들이 가득한 옷들이라 가지고 진짜 너무 마음에 들었습니다. 소재가 진짜 좋고 살짝 은은하게 이 까발라져 있는 스타일, 뭔가 은은한 섹시함을 한 스푼 넣어줄 수 있는 그런 옷이라 가지고 마음에 들었어요. 다른 컬러도 다 예뻤던 것 같은데 저는 아이보리가 완전 one pick이라서 아이보리 구매를 했어요. U자로 굴러져 있는 파짐이라서 여성스럽고 막 이렇게 숙여도 가슴이 보이거나 하지 않거든요. 딱 적당한 파임이라서 너무너무 마음에 들었고, 여기 어깨 끈 부분이 살짝 사이드로 가 있잖아요. 훨씬 더 어깨가 넓어 보이고 곧아 보이고 약간 직각 어깨로 만들어주는 그런 디자인이거든요. 근데 가격이 한 십칠만 원 하잖아요. 좀 비싸지만 한번 사면은 조금 두고두고 오랫동안 입을 수 있는 디자인이라서 사계절 내내 너무너무 잘 입을 것 같아서 얘는 완전 강추해요. 저랑 비슷한 추구미이신 분들은 비싸지만 돈값 한다. 두 번째는요, 베르의 브이넥 니트를 구매를 했습니다. 시에는 소재가 미쳤습니다. 하니 내 몸에 찰싹 달라붙고 뭔가 밀도가 되게 촘촘하고 되게 이런 조직감이 균일하고 잘 아껴서 입으시는 분들은 오 년까지 거뜬히 입을 수 있는 그런 소재라서 너무 강추해요. 진짜 돈값 하는 것 같아요. 까끌거리거나 내 몸에 막 이렇게 불편하게 하는 느낌 하나도 없고 기본의 그런 스타일이잖아요. 좀 단정하게 옷을 입어야 되는 우리 직장인 심쿵이들은 시에 너무너무 좋아할 것 같고 이 니트 완전 강추합니다. 네이비, 아이보리, 제 거는 그레이거든요. 이렇게 기본 컬러들로만 구성이 되어 있어가지고 요리조리 너무너무 잘 입을 것 같은 이런 스타일입니다. 진짜 시에 디자인이 마음에 든 것 중에 하나가 상의가 크롭해요. 저 같은 웨이브 체형이 무조건 좋아할 크롭한 상의고 팔이 긴 스타일이라 가지고 정말 마음에 듭니다. 차콜 그레이에 와이드 팬츠랑 요거랑 싹 입으면 완전 가을 느낌 그렇게 딱 입을 수 있는 스타일이라서 너무 마음에 들어요. 요거 두 개 구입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추천! 세 번째는요, 루시아 유넥 가디건 세트입니다. 이거 너무너무 예뻐요. 초롬하고 막 찰랑찰랑하고 막 소재가 너무 좋아. 얘가 이렇게 앙상블로 되어 있잖아요. 그럼 보통 안에 있는 나시는 퀄리티가 저렴하거나 안 예쁘거나 하게 마련인데 단독으로 입어도 너무 예뻐. 그렇다고 막 너무 얇아서 막 이너가 다 비치는 그런 스타일도 아니고 이렇게 단추를 풀렀을 때 벌어짐 정도가 아주 even하고 적당하다. 이 간지가 되게 중요하거든요. 컬러 진짜 많았거든요. 여러분들 좋아하시는 컬러, 잘 입는 컬러 구입하시면 돼요. 안젤라 비앙코에서 세일할 때 막 몇 개 샀거든요. 옷 예쁜 거 진짜 많아요. 퀄리티도 되게 좋아가지고 이 브랜드도 추천합니다. 합리적인 가격이라 가지고 쿠폰 왕창 매겨가지고 구입하세요. 저는 이렇게 청바지 입었는데 이렇게 입어도 너무너무 예쁘고 스커트에다가 많이 착을 했더라고요. 그렇게 입으면 또 진짜 그냥 여성스러운 두 번째 데이트할 때 나 에겐녀다. 너무 예뻐요.
로라로라에서 one off-shoulder 스트라이프 울 블렌드 가디건입니다. 공주의 추구미를 완성하고 싶을 때, 아예 이게 기본 스타일은 아닌데 변주돼서 좀 기분 전환하고 싶다, 아니면 데이트할 때 입고 싶다, 여행 가서 입고 싶다, 까발라져 있는 스타일이 또 사진 찍으면 너무너무 잘 나오거든요. 꾸미고 싶을 때 입을 수 있는 옷으로 완전 강추합니다. 이 닿는 느낌이 너무너무 좋기 때문에 맨살에 니트 입어도 충분히 괜찮은 소재거든요. 시월 말, 십일월, 십이월 겨울에도 입을 수 있는 그런 톡톡한 겨울 소재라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. 약간 이거 hairy하게 소재감이 올라와 있어요. 그래서 좀 더 따뜻한 그런 느낌을 주는 것 같고, 컬러가 이거 말고 다른 컬러가 있었는데 이 딱 기본 컬러, 원영공주가 입은 이 컬러가 제일 예뻐가지고 이걸로 구입을 해봤습니다. 이렇게 기장감이 길다요? 길어가지고 저는 스커트에다가 매치를 했지만 바지에 매치를 해도 예쁘고 다양하게 입을 수 있는 스타일이라서 공주풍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무조건 강추입니다. 추천! 누아르테의 피오니 홀터넥 레이어드 니트. 공주심쿵이들 에겐녀들 이거 사세요. 제가 이거 진짜 오래 기다렸거든요. 받아보고서는 그 오래 기다린 만큼 더 만족도가 높았다. 너무 예쁜 거예요. 여름 니트 원단보다 살짝 더 두꺼워요. 약간 고슬고슬한 그런 니트 원단이고 구월, 시월 초까지 입을 수 있는 원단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. halter neck이 들어가 있는데 이것도 그냥 단독으로도 입을 수 있는 halter neck이라서 얘도 너무 마음에 들고 깊게 브이넥이 파져 있고 이렇게 찝혀져 있잖아요. 이 부분도 굉장히 센스 있고 엣지 있고 얼굴 라인을 좀 갸름하게 얄쌍하게 보이는 스타일이라서 마음에 들고, 이렇게 하얀색 풀 스커트 입어도 너무 예쁠 거고 청바지 입어도 예쁘고 어떤 거에도 다 잘 어울리는 누아르테, 제가 최근에 발견한 쇼핑몰인데 공주 스타일 좋아하시는 분들 여기 한번 꼭 들어가 보세요. 완전 정신 못 차릴 거예요. 이것도 꽤 비싸잖아요. 팔만 원대. 한 번 살 때 제대로 사서 오래오래 입는 게 환경 보호에도 좋고 그게 더 돈을 절약하는 일이 아닌가라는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. 추구미가 약간 공주이신 분들한테 완전 강추를 해드린다. 너무 여리여리하고 예쁘다. 그로브의 델핀 유네 컬러 니트입니다. 그로브 인스타그램을 보는데 너무 예쁜 옷들이 많은 거예요. 이거 내 실물로 봐야 되겠는 거야. 그로브 플래그십 스토어에 갔죠. 그 수많은 옷들 사이에서 이 아이가 반짝거리고 있는 거예요. 이거는 내 옷이다. 니트는 아무래도 소재가 중요하잖아요. 까끌거리지도 않고 맨살에도 그냥 편하게 입을 수 있는 소재라서 강추를 해드립니다. 딱 입었을 때 여리여리해 보이는 이 핏감, 이렇게 카라랑 그리고 브이넥 니트가 레이어드 되어 있는 스타일이잖아요. 그리고 밑에도 이렇게 레이어드가 다 되어 있거든요. 난 니트 하나 입었지만 스타일리시하게 레이어드를 한 것 같은 느낌을 주는 니트라서 너무 예쁘고, 그로브 로고가 싹 들어가 있고 이렇게 단정하고 뭔가 이렇게 매무새가 마무리되는 듯한 느낌이 들어서 입었을 때 너무 예뻐요. 그리고 진짜 편해요. 여쿨들은 이거 구입하면 될 것 같고요. 가을 웜 톤이신 분들 차콜 컬러 구입하면 너무너무 잘 입을 것 같은 느낌이에요. 크게 트렌드 안 타고 오랫동안 입을 디자인이라서 추천을 해드립니다.
신쿵이들 그 다음은요, 로브로브의 마이 애티튜드 니트 가디건입니다. 우리 작년에 만났던 이 오로의 요 가디건 제가 너무 마음에 들어서 가을 니트 일 위템 했을 때 그거 일 등도 줬었고 우리가 마켓까지 요거 했었잖아요. 굉장히 유사한 스타일이고 이 오로랑 비교를 했을 때 좀 퀄리티가 좀 더 좋습니다. 한 이만 원 정도 더 비싼 것 같아요. 이렇게 만졌을 때 더 이렇게 촘촘하고 촉촉한 원단이라고 해야 되나? 중량이 되게 높은 원사예요. 이렇게 탄탄하고 근데 무거운 느낌이 아니거든요. 한겨울까지 너무너무 잘 입어질 아이템이라서 제가 이거 강력하게 추천을 해드립니다. 리뷰가 이게 천칠백 개 가까이 되더라고요. 컬러도 총 여덟 가지 컬러가 있는데 컬러 다른 컬러도 다 예뻐가지고 제가 고르기가 어려웠는데 화이트 입고 싶어서 이걸 구매를 했는데 겨울이랑 어울리는 뽀얀 우유 같은 그런 밀키한 컬러거든요. 낙낙한 여리여리한 핏이라서 겨울에 안에 이너 입고 요거 입어도 돼. 아주 우리가 뽕 뽑고 잘 입어질 니트라서 완전 추천을 해드립니다. 추천! 그 다음은요, 파사드 패턴에서 제가 니트 하나 구매했는데요. 알파카 브이넥 니트입니다. 우리가 또 겨울에는 이렇게 폭탁한 앙고라 느낌 나는 거 하나씩 입어줘야 되잖아요. 아, 인터넷 쇼핑을 너무 많이 해가지고 약간 눈이 빠질 지경으로 이 아이를 찾아 헤맸는데 파사드 패턴에 이게 딱 오픈이 됐더라고요. 오픈런에서 구매를 했는데 이 컬러랑 핑크 컬러가 있어요. 이게 가격대가 비싸잖아요. 한 이십일만 원 줬거든요. 하얀 컬러가 조금 더 잘 입어지겠지라는 생각에 요거를 구매를 했는데 너무 마음에 들어요. 품이 이렇게 크고 길이감도 있고 내 몸을 폭닥하게 감싸는 그런 겨울 니트라 너무 마음에 들어요. 제가 오늘 소개한 니트 중에 제일 까실거리는 니트예요. 근데 제가 그동안에 입었던 앙고라 느낌 나는 니트 중에 제일 안 까실거리는 그런 니트라서 저 지금 맨살이거든요. 애지간한 정도의 분들이라면 그냥 맨살에 입어도 괜찮다. 우리 어차피 겨울에는 안에다가 히트텍 같은 거 하나 입고 입을 거잖아요. 그렇게 생각이 들어서 얘는 품기로 했습니다. 아마 이거 입고 친구들을 만났어. 친구가 뭐 핸드메이드 모지 코트를 입고 있어. 그러면 그 코트 난리 납니다. 그래서 이건 털 빠짐 이슈가 있다. 그래서 그런 게 괜찮다. 감수하더라도 이렇게 폭닥하고 사랑스럽고 이렇게 따뜻한 느낌을 원하신다 하시는 분들에게는 추천을 해드립니다. 그 다음은요, ods에서 구매를 한 키드모 줄리엣 가디건입니다. 제가 이거 작년부터 살까 말까 고민을 했는데 지금 사서 되려 아쉽다라는 생각이 들을 만큼 너무 예쁩니다. 너무 마음에 들어요. 이게 컬러가 퍼플 브라운이에요. 쿨 톤인데 브라운 안 어울리거든요. 근데 이게 퍼플기가 있는 브라운이라서 찰떡으로 잘 어울리는 거예요. 여기 또 이렇게 어깨 퍼프가 싹 들어가 있어서 체형도 보완해주고 단추도 배색이 이렇게 들어가 있어서 딱 포인트가 되고, 이거는 굉장히 크롭이거든요. 웨이브 체형은 무조건 좋아할 스타일이라서 완전 강력하게 추천을 해드릴게요. 그리고 이게 키드모 원단이라 가지고 약간 까끌거리긴 해요. 이렇게 닿는 면적이 적어서 그런가? 좀 괜찮은 느낌이 들더라고요. 근데 너무 예뻐서 내가 정신적으로 이겨냈나? 뭔가 이렇게 hairy한 원단이 이렇게 일어나 있는데 파사드 패턴처럼 원단들이 떨어져가지고 다른 옷에 엉겨붙는 원단이 그래도 아니거든요. 저는 이거 너무너무 잘 입을 것 같네요. 겨울에는 여기에다가 터틀넥 같은 걸 레이어드 해서도 입으면 좋을 것 같고, 요즘에 이렇게 다 블라우스에다가 또 레이어드를 해서 또 입더라고요. 그런 스타일로도 한번 응용을 해볼 생각입니다.
추천입니다. 추천! 그 다음은요, 어바드라는 브랜드에서 구매를 한 헨리넥 울 야크 니트입니다. 이거는 사실 제가 올 봄에 동유럽 갈 때 그때 구매를 한 니트예요. 가을 느낌이 나서 그때는 안 입고 옷 정리를 하다가 어 가을 니트 대전에 이거 넣어야겠다. 네크라인이 헨리넥으로 딱 돼 있어가지고 스마트한 느낌이 들고 단추가 이렇게 tone on tone으로 싹 들어가 있어가지고 이것도 되게 포인트가 되고 크롭한 기장에 여기 시보리로 끝에를 한번 좀 이렇게 잡아줬거든요. 되게 날씬해 보이고 원단이 이렇게 조직감이 다른 원단이거든요. 여기랑 요 부분이랑 팔이 요만큼 삭제되어 보이는 약간 리레비 까슬거리긴 해요. 다른 것들이 아예 영으로 까슬거린다면 얘는 한 이 정도 까슬거림이 있다. 그래서 완전 예민하신 분들에게는 비추합니다. 그냥 일반적인 수준이라면 뭐 요 정도는 괜찮은 수준이라 가지고 요것도 추천을 하려고 가지고 왔어요. 이렇게 워싱이 노랗게 빠진 청바지랑 입으니까 지금 되게 잘 어울리네요. 코디가. 가을 겨울에 훨씬 더 빛을 발할 이런 스타일이라서 가지고 와봤습니다. 추천이에요, 이것도. 미치코 런던의 하이넥 버튼 가디건. 저는 내추럴 베이지 컬러를 샀는데요. 컬러가 네 컬러가 있었는데 네 컬러 전부 다 예쁘다요. 원하는 컬러를 고르시면 돼요. 요즘에 좀 트렌드인 옷이 하이넥으로 올라오는 이게 좀 유행인 것 같더라고요. 이게 트렌드인데 더블유 컨셉에서 이 가격을 너무 착하게 만들었다. 이게 오만 원대예요. 세일 가격 먹여가지고 딱 레귤러 핏이고 울 블렌드 원단이라 가지고 원단도 촉촉하고 따뜻하고 완전 가을 겨울 내내 겨우 내 입을 수 있는 그런 스타일이라서 요거 오늘 소개해드린 것 중에 가장 가성비, 트렌디함, 우리가 원하는 요소들을 다 충족시켰다. 얘 디자인의 포인트를 한껏 살리려면 이렇게 네크라인을 바짝 올려가지고 아이투어 스타일로 얼굴 작아 보이는 요 느낌 이렇게 입어도 괜찮고 약간 세일러 가디건 느낌으로 이렇게도 예쁜데? 출근길에는 이렇게 올리고 이렇게 그러면은 목도리 안 해도 되잖아요. 그리고 얼굴 조금만 보이고 얼마나 여리여리해요. two-way로 입을 수 있다. 그런 것도 장점이네요. 아니 가격도 너무 좋고 예쁘고 이거 이거 사면 되겠다. 추천! 심쿵이들 이렇게 오늘 가을 겨울 니트 총 열한 개를 제가 골라와 봤는데요. 저의 one pick 두 가지를 추천을 해드리려고 합니다. 먼저 첫 번째는요. 그래서 요거 추천을 해드릴게요. 겨울까지 아주 뽕 빼고 입을 수 있는 톡톡한 원단에다가 네 가지 컬러 전부 다 거를 타선 없이 너무너무 예쁜 컬러고 어떤 체형도 잘 어울리는 딱 레귤러한 핏이라서 완전 강추를 해드립니다. 이거 진짜 하나 사두면 잘 입을 거예요. 그리고 두 번째는 공주 추구미 있는 우리 심쿵이들을 위해서 데일리로 입기 좋은 니트 요거. 얘가 가격대가 조금 있긴 있었지만 원단도 좋고 디자인도 유니크해서 오래오래 아껴서 잘 입을 만한 니트인 것 같아서 요것도 추천을 해드리려고 합니다. 심쿵이들 이거 입고 데이트 많이 하세요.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. 우리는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해요. 여러분 안녕!